올해 한 해 어떻게 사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이 뭐 똑같은 대답이 나올 거예요. 우리는 바이러스 때문에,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손과 발이 꼭 묶이고 마음까지 묶여서 올 한 해를 그대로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오셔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셔서 우리는 힘차게 살았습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멘으로 화답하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십니다. 사실 교회가 인원을 조절하고 대면 예배니 비대면 예배니 하면서 사람을 갈라놓고 보지 못하게 하고 대화하지 못하게 하는 이 엄청난 사건이 바이러스 하나뿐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바이러스는 우리에게 하나의 단어, 균, 병균이라는 하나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찾아왔을 뿐이지, 깊숙이 들여다보면 이 마지막 우리에게 주님이 명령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마지막 때를 기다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새겨볼 수 있는 그런 기간으로 우리를 일 년 동안 묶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바이러스가 우리에게는 은혜가 될 수도 있고, 그 시간을 통해서 감격의 마음을 갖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축복된 시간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땅을 보지 말고 위를 보라고, 위를 보고 땅의 것을 내려놓으라고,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를 맞으러 베들레헴으로 갈 때 그는, 그들은 세상에서 제일 귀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들고 왔습니다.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아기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려놓았을 때 그들의 마음은 이제 세상 것은 다 나에게는 떠나갔다. 오직 아기 예수, 구세주, 메시아, 우리들을 이제 살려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이다 하는 마음을 가지고 동방을 찾아왔던 그들의 발걸음을 자기의 고향으로 돌려놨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바울 사도가 고백한 것처럼 위를 바라보고 그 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우쳐 주시는 그 은혜에 감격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의 존재를 이 코비드 나인틴 시대에 정의를 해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바울 사도는 고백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위의 것을 추구하고 땅에 살지만 하늘의 소망을 안고 살라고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우리의 존재 정의를 분명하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신 바울 사도의 말씀은 바로 우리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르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의 토리노 박물관이라고 하는 것이 있답니다. 왜 제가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있답니다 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앞에는 동상이 하나 서 있답니다. 계속 가정으로 말씀드립니다. <laughs> 있답니다. 있답니다. 동상이 하나 서 있는데 혹시 이탈리아 가서 이 토리노 박물관의 앞에서 동상 보신 분 계세요, 여기? 안 계셔요? 다행입니다.
그 모습이 하도 우스꽝스러워서 아주 이름은 잘 지었어요. 기회의 신 카이로스. 왜 카이로스가 신이 됩니까? 왜 시간이 신이 돼요? 잘못 지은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 안에는 기회가 주어졌을 때 이것을 시간으로 돌려서 이것을 잘 활용하게 되면 내 삶에 풍족함이 오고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성공이 온다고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있었기에 그 시간을 신으로 아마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하도 우스꽝스러워가지고 사람들이 그것을 보는 순간 그냥 껄껄껄껄 우는다는 것입니다. 왜냐고요? 앞이마에는 머리가 치렁치렁하게 이 무릎까지 내려오고요. 뒤통수라고 그래야죠. 뒷머리라고 그러면 이, 이 재미가 없어요. 뒤통, 뒤통수는 그냥 빨개 가지고 머리가 한 털도 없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발에는 뒤꿈치, 뒤꿈치에는 날개가 달렸대요. 발이 몇 개예요, 우리? 두 개죠. 두 날개가 달렸대요. 그리고 두 어깨에 또 두 날개가 달렸대요. 그러니까 날개가 몇 개입니까? 네 개죠? 비행기보다 빠르겠어요. 예, 비행기보다 빠릅니다. 날개가 네 개니까. 비행기는 날개가 두 개잖아요. 거기에다가 그 토리노 박물관 앞에 있는 동상에 바로 밑에 글귀가 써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처음에는 웃음을 터뜨렸지만 그 글귀를 보면서 그들은 초연해지고 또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는 그러한 기회를 갖는다는 것입니다. 또 한번 눈을 들여다보니까는 손이 양손이 있어요. 양손에는 한쪽 손에는 저울이 달려있고 한쪽 손에는 칼이 들려있는 거예요. 저울과 칼.
저울이 우리 인생에서 할 수 있는 세 가지 일이 있답니다. 하나는 나를 달아보는 저, 저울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다른 사람을 달아보는 저울이 있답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 전체를 달아볼 그런 저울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웃음을 터뜨렸던 그 사람들이 그 저울을 보고 하나님을 생각했다면 아마 웃음이 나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오른손에 들려있던 칼을 보게 되면 아마 하나님 앞으로 나오지 않고서는 견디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역사하는 그런 시간, 시간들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지막 이 송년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사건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삼위일체 하나님을 발견하는 순간 한 해만 참아주세요. 이렇게 말한 예수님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고 그 나무를 찍어버리겠다고 말한 그 과수원 주인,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내가 지금 어느 곳에 서 있는지, 내가 어디에 와 있는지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으로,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그러한 말씀으로 새겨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거기에 내가 중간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나에게 주어진 이 삶의 여정을 이루어 나가야 되겠습니까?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 너희는 이 마음을 품어라. 곧 이 마음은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품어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동방박사가 내려놓은 황금이 아니고 값비싼 유향이 아니고 값비싼 몰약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 송년 주일 마지막 예배 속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가 무슨 일이 잘 안 되면 죽어버릴까? 죽고 싶다? 그런 말의 차원이 아닙니다. 내가 성공했을 때, 내가 더 강해졌을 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뛰어났을 때, 그때 예수님 앞에 가서 내가 주님 안에서 죽겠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뛰어났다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많은 것을 가졌다고, 내가 좀 더 다른 사람보다 지식이 있다고, 좋은 학력이 있다고, 내 마음이 커지고 넓어지는 것은 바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바로 낮아지는 것이고, 나를 쳐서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는 일이 우리에게 들려 있어야 합니다. 이 칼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칼이요, 이것이 진정한 무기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다윗은 창과 방패가 들려있지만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나갔다고 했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을 때 골리앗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신 하나님께서 그에게 창을 쓰지 못하게 하시고 그 큰 칼을 쓰지 못하게 하시고 다윗의 조약돌 몇 개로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로 세상을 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세상에 나가 싸우고 일하고 열심히 노력할 때 우리는 세상의 것을 얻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쇠하지 아니하고 썩지 아니하고 쓰레기가 되지 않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재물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열매 맺지 않는 무화과나무의 이야기입니다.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 성경에서는 여러 번 그렇게 얘기합니다. 무화과나무, 또 포도 열매, 이것을 이스라엘 민족으로 이렇게 얘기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고 살 그런 시대 속에서 한 민족을 들어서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창대케 하시고 그들에게 깨달을 수 있는 말씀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힌, 못 박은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그 못 박은 이스라엘 사람들, 자기 밑에서 자기를 조롱질하고 손가락질하는 그들을 향해서 말합니다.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이것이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어느 순간이라도, 어느 환경에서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해야 하고 모든 것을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가르쳐 주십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에 주님은 나의 구주가 되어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과수원지기를 향해서 과수원 주인은 말합니다. 이 무화과나무 삼 년을 기다렸다. 내가 삼 년을 기다리고 또 와서 보니 또 열매가 없다. 과수원지기를 향해서 이거 찍어버려라. 그럴 때 그 과수원지기는 무화과나무 열매 맺지 않는 나무를 향해서 질책했지 과수원지기를 향해서 뭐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과수원지기부터 먼저 혼을 내야 될 거 아닙니까? 너 잘못 길렀어. 왜 과일이 맺지 못하도록 이렇게 자라게 했어? 그런데 전혀 과수원지기를 나무라지 아니하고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나무를 찍어버리라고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하신 분이 누구입니까? 우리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라고 부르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무엇이 안타까워서 무화과나무 열매 못 맺은 것을 가지고 화를 내십니까? 찍어버리라고 하십니까? 우리는 이것을 깊이 깊이 새겨야 합니다. 이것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 나에게 종용하시는 분이 있다. 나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 있다. 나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 있다. 나를 깨우쳐 주시는 분이 있다. 이것을 알므로 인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을 바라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금년은 참아주세요. 금년 한 해만 참아주세요. 제가 거름을 주고 땅을 잘 가꿔서 내년에는 열매 맺게 하겠습니다. 내년에는 열매 맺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천상에서 보좌에서 우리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보좌 옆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 하나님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만날 수 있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무화과나무가 되어서 열매 맺지 아니하는 무화과나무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열매를 맺어드려야 되는데 그 열매가 무슨 열매일까요? 황금일까요? 유향일까요? 아니면 몰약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백성을 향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것이 너의 열매다. 저 형제가 너의 열매다. 저 친척이 너의 열매다. 저 친구가 너의 열매다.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느냐. 도끼가 말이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무가 잘라져 나가겠죠? 그런데 올려만 놨습니다. 시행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깨우치라고, 깨달으라고, 어떻게 하든지 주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열매 맺는 그 자리로 가라고 말씀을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금년 한 해만 참아주세요. 이제 금년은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를 들여다보며 나의 심령을 다시 한번 두드려 보면서 올해처럼 내년도 살, 살겠습니까? 아니죠. 내년은 더 좀 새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열매 내놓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화나시는 것을 제가 보기를 원치 않습니다. 주님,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새롭게 만들어주세요. 알지만 행하지 못하는 우리의 심령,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성령을 갑절로 칠배나 더 해주셔서 우리가 말씀을 전할 때, 아니 친구들에게 대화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그 말씀이 꽂혀서 그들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들을 사용해 주세요. 아직 구원받지 못한 우리 가족 가운데 나의 모습을 보고 대화 가운데 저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도록 우리들은 날마다 날마다 쉬지 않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먹고 살 것도 있습니다. 직장도 있어요. 모든 것이 다 준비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신 무화과나무의 열매, 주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열매, 이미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지 못한 영혼을 위해서 세상으로 나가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주님, 우리는